안녕하세요. 선사진학원의 선장 잭팍입니다. 오늘은요, 2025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사진과 수시 문제, 그리고 시험 당일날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좀 라이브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다음 2026학년도에는 우리가 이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서울예대는요, 10월 19일 토요일 날 촬영 실기를 받고요. 일요일 날 쉬고 월, 화, 수, 목 4일간에 걸쳐서 면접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두둔 촬영 실기 주제가 뭐가 나왔냐? 주제는 심도를 활용하여 공간감을 표현하는 사진이라는 주제가 나왔습니다. 그 전까지는 다소 문제가 좀 추상적으로 계속 나오는 경향이 있었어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유쾌한 상상, 유쾌한 일상, 이렇게 추상적인 문제가 나와서 좀 어렵게 접근했던 친구들은 이렇게 좀 조형적으로 좀 어렵지 않은 주제가 나왔기 때문에 좀 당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심도를 활용한 공간감을 표현한 사진. 근데 여기서도 봐야 될 게, 심도를 활용한다는 건 뭐죠? 조리개를 활용해서 포커스가 나가는 건 아예 나가고 포커스가 들어오는 건 아예 들어와서 팬 포커스는 정확하게 모두 초점이 맞춰서 찍고, 뭐 in focus나 out focus 활용해서 완벽하게 배경을 날려버리는, 이걸 적절하게 활용해야지, 적당하게 뭐 국민조리개 5.6으로 나서 맞은 것 같은데도 안 맞은 것 같고 이런 사진은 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고, 여기에서 말하는 공간감이 조금 개인적으로 주관성이 들어가는 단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제 감도는 800에서 3200 사이로 놓으면 된다고 했고, 시험은 12분 동안 12컷을 찍게 되어 있습니다. 올해는요, 이름표를 찍을 시간을 먼저 줬다고 하네요. 약 30분, 30초 정도 줬다고 하는데 시간을 좀 계속 줬다고 하고, 그러면서 이런 특이사항적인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그레이 카드를 활용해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는 촬영 같은 경우에는 12장을 촬영할 때 하시고 그냥 이름표를 먼저 찍어라. 그래서 시작 이름표와 그레이 카드를 마치고 찍고 마지막에 이름표를 찍을 때 이 두 개의 화이트 밸런스를 보도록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서 앞으로는 이렇게 또 연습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벽과 바닥 참 무섭죠? 예전 몇 년 전만 해도 여기 막 이상한 그림이 그려져 있었는데, 벽 같은 경우에는 흰색, 바닥은 검정색으로 심플하게 나오기는 했으나 올해 좀 달라진 게 여기 꺾이는 부분이 종이가 약간 이렇게 돌돌돌 말려서, 여러분 그 스튜디오 가면 호리존 있죠? 호리존에서 이렇게 나무로 해서 각을 안 지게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배경과 바닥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좀 나와 있죠. 피사체를 보면은 피사체가 굉장히 심플합니다. 아주 심플해요. 큰 종이컵 2개, 중간 종이컵 5개, 동그란 거울인데 거의 뭐 손바닥만한 사이즈, 제 손바닥보다 조금 클 수도 있고, 동그란 거울인데 앞에는 파란색, 약간 뭐 시안색이죠. 그리고 뒤에는 거울로 돼 있습니다. 그럼 이 거울 나왔다는 건 반사해서 무언가 찍어라 라는 것 같고, 중요한 거는 A4 사이즈의 색지가 2장이나 나왔습니다. 녹색과 마젠타, 보색 관계죠. 여기에서도 무언가 한번 해봐라 라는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특이한 소재 삼각자, 철로 된 삼각자가 나왔고, 그 다음에 탁구공, 흰색 탁구공 3개, 그 다음에 상자, 흰색 정사각형 상자, 저희 학원에 있는 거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문제 이 피사체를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한 건데, 자, 한번 볼까요? 바닥이 우리 봤더니 바닥이 검정, 벽이 흰색이에요. 그러면 흰색에다가 흰색 벽에 흰색 피사체 찍으면 잘 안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색종이를 마음대로 활용해도 된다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이게 또 포인트가 아닌가. 그럼 여기서 포인트 점 두 개죠? 색종이를 어떻게 접거나 공간을 만들어서 찍을 것인가? 또 하나는 거울을 비춰줘서 이 공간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라는 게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그러면 촬영 실기를 할 때 순서를 한번 보면은요, 먼저 대기 장소로 친구들이 간 다음에 거기서 조별로 뭐 수험표별로 이제 기다리다가 문제가 나옵니다. 문제가 나오고 거기서 주의사항을 이제 교수님이 말씀을 해 주시고 문제를 듣고 이제 시험 장소로 한 5분 정도 이렇게 쭉 걸어가서 실기 장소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실기 장소에서 조금 있다가 대기를 한 다음에 촬영 실기를 하고 끝마치게 되는 형식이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서울예대 촬영실기 아까 주위에 뭐 포인트 지점이 뭔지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이제 면접을 보러 가겠죠. 촬영실기 보러 갈 땐 추리닝 입고 가고 면접 보러 갈 땐 또 쫙 뭔가 좀 다르게 해서 가겠죠. 그날에는 이제 사진과 건물로 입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리는데 시험 장소를 저희가 이렇게 좀 그려놨어요. 여기 차트 이 표를 한번 보시면 되게 재밌게 그려놨죠. 일단은 시험 장소 들어가기 전에 코너에서 의자가 2개 있고요. 여기서 2명이 앉아서 대기를 합니다. 그럼 시험 장소에서 막 교수님하고 막 대화하는 것들이 막 들리면서 막 마음이 막 근두근두근두 하면서 막 심장이 튀어나올 것 같은 뭐 이런 생각이 들겠죠. 이런 것 또한 연습을 하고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시험장으로 2번 사진 보면 입장 있죠. 이렇게 시험장으로 들어가서 일단은 3번, 1번 교수님에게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4번, 모니터 우측 작은 네모 테이프, 그러니까 사각형으로 이렇게 있는데 거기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학생이 또박또박 가서 이렇게 쓰면은 면접이 시작이 되는데, 면접 시간은 고작 4분 동안 세 가지를 물어본다고 했죠. 일단 모니터 두 개를 띄워놨을 때 촬영 실기, 거기에 관련된 거 질문 하나, 그 다음에 이론 면접 하나, 그리고 마지막에 포트폴리오 주제를 얘기하고 주제에 대한 추가 질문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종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질문을 하는 학생도 있었고 안 하는 학생도 있었고, 이론을 아예 안 물어보는 학생도 있었고 물어보는 학생도 있었고, 그러면 누가 붙느냐 알 수가 없다. 포인트는 촬영 실기를 일단 잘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자, 그래서 여기 앉아서 이렇게 물어보고 나서 4분이 끝나면 포트폴리오를 다시 받아서 6번으로 퇴장하게 되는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면접 전형 같은 경우에는요, 이론 문제가 하나도 안 어려웠어요. 포트폴리오 같은 거는 대부분 그냥 주제 얘기하고 추가 질문 거의 없이 끝난 친구들이 대부분이었고, 그렇다면 결국에 관건은 또 촬영 실기, 물론 뭐 포트폴리오 주제가 굉장히 중요하긴 하고, 그 다음이 중요한 게 바로 이 촬영 실기가 아닐까. 그래서 한 컷 모자르면 마이너스 10점, 두 컷 모자르면 마이너스 20점이잖아요. 근데 12컷, 1분에 한 컷씩 12분에 12컷 찍기 때문에 컷수가 모자르면 좀 쉽지가 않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12분 동안 18컷 찍었었잖아요, 재작년에. 근데 문제가 이렇게 쉽게 바뀌었는데도 컷수가 모자른다는 거는 좀 주제도 이렇게 어렵지 않게 나왔는데 합격이 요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앞으로 서울예대 촬영실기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추상적인 것도 준비를 하고요. 거기에 뭐 내러티브를 넣어서 스토리텔링으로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아니면 완벽한 조형적인 사진을, 올해 같은 주제에선 조형적인 게 나왔기 때문에 완벽한 조형적인 것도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추상적인 질문에도 대응할 수 있는 사진을 둘 다 준비를 해 가야 된다라는 게 저의 주장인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진을 모니터로 12장을 띄워서 봤을 때 초깔끔, 너무 단순하지 않게 찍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학생들한테 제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노출, 구도, 초점, 간격, 의도. 이 5가지는 죽었다 깨어나도 완벽하게 맞춰야 돼요. 노출, 초점, 구도, 간격, 의도. 의도 찍었는데 아무 의미가 없어. 이런 사진 위험하고요. 심도 완벽하게 열고 찍거나 조리개를 완벽하게 닫고 찍거나 어설프게 찍는 건 이제는 허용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 또한 듭니다. 이런 식으로 2026학년도를 대비한다면 서울예대도 곧 여러분들한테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2025학년도 서울예대 사진과 수시 문제 분석과 더불어 앞으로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또 나름 시간이 앞으로 되면요, 합격한 학생들의 작품을 분석하는 시간 또한 꿀팁으로 가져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